이제 뭐 누유가 좀 있다, 이렇게 뭐 미션이 좀 고질이다, 이런 이야기는 다들 아실 건데, 그런 부분들 저희가 다 확인해서 누유 쪽 깔끔하고요. 그리고 미션도 전혀 이상 없는 차종으로 제가 선별해서 준비했으니까요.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동급 대비 최소 500에서 1000만 원 정도 저렴합니다. 이제 동급이라고 하면은 비교되는 이제 모델들이 있죠. 그래서 사실 좀 안타까운 부분이 좀 있어요. 사실 3사에서 경쟁을 굉장히 많이 하다가 약간 좀 뒤처져 있습니다. 하지만 똑같은 연식 키로수 금액까지 보시면은요, 와, 요 정도만큼 싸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이고, 요 차가 사실 이제 그 누유 쪽이나 좀 미션 관련해서 고질병들이 있는데 그 고질병까지 완벽하게 이상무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차종입니다. 자, 아우디 A6 보겠습니다. 가시죠. 자, 반갑습니다. 썸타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아우디사의 A6 모델 가지고 나와봤고, 중고차 좀 트렌드를 보게 되면요, 비교 매물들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경차, 모닝, 스파크, 뭐 아반떼 K3, 그랜저 K7, 이렇게 비교할 수 있는 매물, 동급의 판매 금액대하고 차량의 등급이 비슷한 차종이 있습니다. 아우디는 다들 아시겠지만 뭐 벤츠 E클래스 520d 이런 모델들하고 이렇게 경쟁을 좀 했었죠. 그래서 벤츠보다는 정말 싸고요. BM보다는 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렇다고 해서 아우디가 나쁠까요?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아우디가 물론 3사에 거의 뭐 신차 할인이 좀 많았기 때문에 사실 그런 부분들이 다 반영이 된 차량이고, 그렇다라고 해서 냉정하게 비교해 봤을 때 뭐 BM5 시리즈 E클래스보다 야, 차 정말 별로야, 이렇게까지 얘기할 수 있을까요? 사실 조금 각자마다 개성이 있는 모델들이기 때문에 확실히 동급이면 저렴한 A6 어떠실까 해서 준비했고요. 프로필 설명드릴게요. 자, 최초 등록은 2015년도 10월 달에 최초 등록을 했고요. 16년형 모델입니다. 자, 주행거리는 현재 12만 2천 킬로 현재 유지 중에 있고요. 오일류에서는요, 성능상호 양호받았고 사고 유무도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아우디 A6 35 TDI 디젤 연료 사용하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고질병인 미션이랑 하체 등 점검 완료했는데 이상 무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차종입니다. 준비한 금액은요, 2천만 원대, 2천만 원 완전 초반대 만날 수 있는 금액이고요. 차량 외관 실내 설명드릴게요. 자, 차량 보시기 전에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차량 전면부 모습 보여주세요. A6는 확실히 외관 색상 화이트가 뭐 여러 가지 컬러들을 비교해 봤을 때 예쁩니다. 차는 일단 첫 번째 외관의 색상 이렇게 디자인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근데 아우디 A6 화이트 색깔 참 예쁘지 않습니까? 외관 도 예쁘고, 그리고 이제 휠도 중요해요. 휠, 뭐 그릴, 뭐 썬팅지 외관에서 보여줄 수 있는 다 중요하긴 한데 휠도 이렇게 좀 교환을 해 두셨고, 자, 전면부 이렇게 보여주시면 그릴도 이렇게 보시면은 아우디 좀 굉장히 좀 크죠. 그리고 크고 이렇게 포인트 같은 것도 좀 주셨네요. 뭐 S라인 이렇게 해서 외관에 이렇게 좀 이렇게 조그만 포인트로 달라집니다. 뭐 사람도 이제 옷을 또 어떻게 입느냐 굉장히 좀 중요하잖아요. 그것도 자동차도 이제 외관 튜닝을 좀 어떻게 해놓느냐에 따라서 정말 이쁘냐 안 이쁘냐가 좀 결정되죠. 헤드라이트 부분은 이렇게 보여주시면은 굉장히 깔끔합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순정 LED 헤드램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전방 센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범퍼 스타일도 굉장히 좀 좋죠? 이쁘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게 지금 그 휠도요, 싸제 휠로 지금 변경을 해 놓은 휠이거든요. 그래서 일반 기본 순정 휠에서 이렇게 좀 개성을 살린 이렇게 휠 모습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타이어는 굉장히 좋네요. 한 70% 이상 현재 남아 있고요. 왼쪽에 이렇게 S라인이라는 로고 마크 들어가고, 썬팅도 이 빛, 이게 거울 썬팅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이 썬팅지를 보면은 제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고급 썬팅지로 이렇게 작업을 해두신 모습 보실 수가 있고, 뭐 A6가 뭐 이제 뭐 누유가 좀 있다, 이렇게 뭐 미션이 좀 고질이다, 이런 이야기는 다들 아실 건데, 그런 부분들 저희가 다 확인해서 누유 쪽 깔끔하고요. 그리고 미션도 전혀 이상 없는 차종으로 제가 선별해서 준비했으니까요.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뒤쪽 타이어는 한 30-40% 정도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벤츠는 좀 감성이 있고요. BMW는 좀 운전하는 맛이 있다라고 보시면, 저는 아우디 A6는 살짝 BMW와 벤츠의 감성을 약간 짬뽕해놓은 느낌? <laughs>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저는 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외관 디자인에서 봐서는 솔직히 저는 좋습니다. 뭐 얘가 뭐 520D보다 못생겼어, 벤츠보다 못생겼어, 그러지 않아요. 아우디 A6 보면은 디자인적인 부분은 정말 확실히 좋습니다. 자, 후면부 모습 보여주시면, 자, 리어 램프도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이루어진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왼쪽에 A6, 오른쪽에 35 TDI 등급의 차량이고요. 자, 트렁크는 이제 전동 트렁크, 자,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버튼 누르면 내려오죠. 자, 동급 차량 대비해서 정말 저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입차 구입하시는 금액대가 물론 다양하긴 하지만 딱 2천만 원대가 굉장히 많거든요. 오늘 준비한 금액은요. 자, 15년식 아우디 A6 2,100만 원, 2,100만 원에 준비한 차량입니다. 우측 외관 상태는요, 거의 정말 완벽에 가깝고요. 아래쪽에는 이제 도어, 이제 램프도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 뒷좌석 한번 타볼게요. 수입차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이 2열 공간이 굉장히 넓진 않아요. 2열에 이제 공간이 굉장히 넓진 않기 때문에 A6가 중형 세단이긴 하지만 뒷좌석 넓을 거라고 좀 생각하시면은 그거는 조금 오산입니다. 뒷좌석은 굉장하게 넓진 않다라는 거 한번 참고해드리고, 대신에 가죽은 정말 좋아요. 예, 가죽은 국산차랑 비교를 해봐도 월등히 좋은 가죽 재질을 갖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실내 옵션 설명드릴게요. 자, 차량에 실내에 들어왔고요. 이 차량은 외관에 이제 휠도 변경을 해두셨고, 룸미러에 이렇게 후방 카메라까지 적용을 해두셨어요. 그래서 요거 굉장히 사용하기 편리하거든요. 소소하게 이제 이런 튜닝 참 좋아합니다. 자, 도어 쪽 보여주시면은 시트는 1단, 2단, 메모리 시트 1단, 2단 적용이 되어 있고요. 도어 락 잠금 장치 포함하고요. 아래쪽에는 이제 윈도우 버튼 포함해져 있고, 그 아래쪽에는 트렁크 버튼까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는 전동 시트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라이트 부분은 이제 오토 라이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핸들 보여주시면은 핸들은 우측에는 이제 블루투스 기능 들어가고 왼쪽에는 이제 계기판 설정할 수 있는 버튼들 위치를 하고 있네요. 자, 차량 상단에는요, 썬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고, 이렇게 시트 보여주시면은 수입차는 시트가 정말 좋아요. 시트 가죽 재질이 참 너무 좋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센터 fascia 보여주면요, 이제 우드 스타일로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 버튼 누르면 이제 내비게이션은 아래쪽으로 이렇게 싹 내려가죠. 버튼식으로. 이렇게 후방 카메라 보여주시면 후방 카메라도 나오고요. 이렇게 룸미러에도 후방 카메라를 적용해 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래쪽에는 CD 플레이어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전방 센서 버튼, ISG 기능하고 VDC 기능 들어갈 거고, 그 아래쪽에는 오토 에어컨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은 버튼식으로 들어가 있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ISG 기능까지 이렇게 적용이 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아래쪽에는 이제 내비게이션 설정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키도 이렇게 키 커버까지 예쁘게 씌워놔서 뭐 굉장히 많이 튜닝이 들어간 차량은 아니지만 휠하고 이렇게 룸미러의 후방 카메라까지 적용이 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아우디의 A6 함께 했고요. 준비한 판매 금액 2,100만 원에 판매 중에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요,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썸타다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